자, 류승완 감독님께 신세경 씨 캐스팅 이유와 함께 또 다른 배우분들 캐스팅 이유도 좀 여쭤볼게요.
네.
예.
신세경 씨가 타짜2 이후에 11년이면 타짜2를 촬영할 때가 14살 정도 된 거죠. 그러니까 예.
그랬을 거예요. 아마 그때가. 예.
4살, 4살 아니었을까요?
4살?
네, 4살 정도.
그 4살의 타짜투는 그렇지 않아요.
그건 좀 <laughs>
예.
아, 그런가요?
지금 학교에 있어야 되는데 세경 씨는 그 뭐 모두 아시다시피 그 굉장히 포토제닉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굉장히 목소리가 가지고 있는 매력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제가 좋아하던 배우였는데 이번에 같이 작업을 하게 되면서 제가 놀랐던 것은 성실함이었어요. 너무너무 성실하게 준비하고 굉장히 진지하게 지금 작업하는 내내 임하고 그리고 놀라웠던 것은 이제 제가 이 북한 관련 영화를 이제 앞에 베를린과 모가디슈를 찍으면서 그 평양 사투리나 뭐 이런 사투리 하는 것들에 대해서 저도 학습이 된 게 있을 거잖아요. 근데 처음 이 평양 사투리를 구사하는 역할을 처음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주 디테일한 발음까지 되게 정확하게 구현을 했고 심지어 극 중에서 노래를 부를 때 그 사투리를 노래하면서 그 가사에 그 사투리의 기운을 묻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었어요. 그리고 촬영하는 내내 너무 단단하게 그 해외 촬영 오래가 있으면 이렇게 막 좀 힘든 게 분명히 있을 텐데도 전혀 내색하지 않고 그리고 그 영화 촬영 카메라 앞에서나 뒤에서나 아주 큰 도움이 많이 됐었죠. 심지어 아까 조인성 배우가 얘기했던 우리 영화 같이 출연하는 그 로버트 마저라는 배우하고 같이 밥을 먹을 때 제가 영어로 얘기를 하면 세경 씨가 다시 영어로 통역을 해서 <laughs> 하는 놀라운 네.
네. 아, 그 현장에 꼭 있고 싶네요. 예.
네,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네.
그리고 우리 이제 처음이라는 박해준 배우는 제가 그 4등이란 영화에서 처음 보고 그때부터 너무너무 매력을 느껴서 아, 대체 저 배우는 어디서 나타난 거지? 하고 보는데 이제 계속 작품을 보면서 되게 매력을 느끼다가 이번에 제안을 하게 됐는데 처음에 해준 씨가 사실은 악역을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망설였었어요. 그런데 제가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거의 막 매달려서 약간 그 아까 작업한 기억을 떠올리시는 과정에서 뭐 이제 많은 대화를 나눴다 하는 것이 아마 홀린 걸 수도 있을 거예요. 제가 막 어떻게든 막 이렇게 한번 꼬셔보려고 <laughs> 막 있는 소리 없는 소리에서. 근데 아주, 아주 좋았고요. 그 특히 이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그 숙소에서 우리 보면 이제 이 여기 출연한 배우뿐만이 아니라 이제 많은 배우들이 라트비아에 와서 했을 거 아니에요. 크고 작은 배역으로. 한 번은 그 해준 씨 방에 그 이 소녀 역할을 한 배우들이 막 와가지고 이제 라트비아에서 밥도 사주고 선배들이 와서 그 방에서 이제 막 같이 배우들하고 노는데 그 자리에 제가 어떻게 가게 됐었는데 자기가 20대 때 출연했던 뮤직비디오를 직접 보여주면서
박해준 씨가요? 예.
그래서
소녀들한테. 예.
김동률 선배님의 이사라는 노래가 있어요.
이사, 예.
예. 아, 윤상 선배님의 이사.
윤상 이사, 예.
예. 그러니까 노래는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.
예.
그러니까 거기에서 예, 되게 문화적인 충격을 받고 아, 사람이 저럴 수도 있구나.
이게 나다. 예.
이렇게 저렇게 자기애가 강할 수도 있구나. 그래서 참 멋있었습니다. 그 모습이. <laughs>
제가 뭐 다른 동생들은 이제 나이가 저보다 어리니까 어떤 나의 젊은 모습도 보여주면서.
근데 그걸 한 10번 보여줬어요.
이사를 여러 번 하셨네요.
예,
예.
아, 그것도 있고
네.
다 외웠어요, 다 외웠어요.
계속, 예.
예.
그것도 있고 이제 이사라는 뮤직비디오에 저희 와이프랑 같이 출연을 했거든요. 실제 와이프랑.
네.
또 와이프도 보여주고 싶고 뭐 그런 마음도 있어요.
함께, 예.
네.
아, 너무 좋네요. 정말 저기 로맨티스트예요. 우리 관식이가 치성이가 되는 과정 <laughs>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정민 씨와 우리 인성 씨도 짧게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우리 두 배우는 사실 그 조과장과 박건이라는 성을 이렇게 정해놓고 한 것은 이 두 배우들이 출발이었어요.
예.
제가 이 두 배우들과 작업을 하면서 사실 그러니까 밀수에서 이제 같이 공연을 하게 된 건데 그 앞서는 또 각각의 다른 영화로 작업을 했었지만 밀수를 하고 나서 아, 이 두 배우를 완전히 전면에 내세워서 영화를 찍으면 영화를 찍고 싶다. 그런 생각이 밀수 끝나고 나서 되게 강하게 남았고 그러니까 이 두 배우를 이 두 배우가 사실 이 영화의 출발이었죠. 이 둘을 스크린 안에서 매력을 한껏 뽐내게 하는 영화를 만들고 싶다.
아, 진짜 대격돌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또 질문 있으신